놀라운 암호화폐 분석 능력으로 알려진 맥스포터가 파일코인의 시세 예측표를 내놨습니다. 맥스는 홀더들에게 매력적인 가격을 말했는데 이십오 년도에는 파일코인이 칠백이십삼 달러까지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백만 원 정도 시세가 되는 거예요. 크게 오른다는 건데 이유가 중요하죠. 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어서 기대감이 많이 상승이 됐죠. 채굴량이 감소가 되면서 희소성이 커지기 때문에 시세가 오른다는 거고, 두 번째로는 대형 브이씨들의 잇따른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호재가 겹치는 상황이고, 파일코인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 대비해서 네트워크 증가량이 칠십오 퍼센트고 분기별로 신규로 생성되는 거래량이 십오 퍼센트씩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과 가장 비슷한 생태계를 지금 갖추고 있죠. 더 빠르고 대신에 저렴하기 때문에요. 앞으로는 주류로 사용되는 실사용 코인이 될 거예요. 왜 그러면 가격이 안 오르냐? 이게 아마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가치가 있는지 증명하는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시간이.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지금 승인을 앞두고 있는 만큼 다음은 가장 생태계가 비슷한 파일코인 이티에프가 나오는 거는 시간 문제고요. 백 배도 충분히 상승 가능하니까 무조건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근데 저는 며칠 내로 파일코인이 오십 퍼센트 급등할 거라고 확신하는데 비공개로 airdrop이 나왔습니다. airdrop을 받으면요, 참여만 하셔도 무료로 코인을 받으시는 거기 때문에 추가로 수익이 되는 거고, 만약 지금 손실 중이시다, 원금도 찾으실 수 있는 거고, 장기 투자를 하실 때도 떨어졌을 때 추가로 받은 물량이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되겠죠. airdrop 이벤트는 나올 때는요, 무조건 신청하셔가지고 받아 가셔야 되는 거예요. airdrop 이벤트 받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영상 보시기 전에 하단에 따봉 버튼 있죠? 영상 좋아요만 좀 한번 눌러주시고 꼭 봐주세요. 파일코인 airdrop 나왔고요. airdrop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 암호화폐 보유하고 있는 분들에게 무료로 코인을 제공을 하는 거고요. 아무나 막 주는 건 아니에요. 특정 디지털 자산을 보유하거나 조건을 이제 만족할 경우에 지급을 하는 걸 얘기를 하고요. airdrop 비율이 한 개를 가지고 있으면은 영 점 오 개를 지급을 합니다. 백 개를 보유하고 있으면 오십 개를 추가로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내가 가진 자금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더 올려가지고 가져갈 수 있는 이벤트죠. 총 예치 금액은 오백만 달러로 진행이 되고요. 지금 삼백만 달러가 예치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저도 파일코인 이억 정도 매수한 상태인데 저도 매수하고 airdrop 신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파일코인이 이더리움과 가장 비슷한 형태로 생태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더리움 비싸고 느려요.
파일코인 빠르고 쌉니다. 이더가 아무리 가스비를 계속 내린다고 해도요, 퇴출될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는 파일코인이 주류코인으로 시장 점유율을 다 잡아먹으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백 배도 더 충분히 오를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고, 대형 투자사들한테도 투자를 정말 많이 받았어요. 세력들이 이미 많이 매집한 코인 말씀드리는 거고, 세력들도 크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강하게 상승을 만들기 위해서는 근거와 호재를 가지고 시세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투자한 코인이고 코인 예치가 금방 끝날 거예요. 오백만 달러 예치까지만 가능하시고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 차고 나서 신청을 하시면은 이벤트 못 받아가시니까 종료되기 전에 airdrop 혜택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파일코인 비공개 airdrop. 지금 바로 공개하면 너도 나도 따라해서 참여를 못하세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육공일 사공칠일 번호로 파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요, 비공개 airdrop 참여하시는 방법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만 달러 예치 금액이 다 차고 나서 신청을 하면 못 받습니다. 바로 신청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문자 주시잖아요. 제가 바로바로 최대한 답장 드리도록 할게요. airdrop 이벤트는요, 손해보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득만 있기 때문에 한정적이에요. 빨리 신청하셔야지만 받을 수 있겠죠? 모두 참여하셔서 꼭 챙겨가시기 바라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